안녕하세요. 명리가 정해입니다. 일간 갑목이 진월, 진일에 태어났습니다. 갑목 입장에서 진토는 좋은 토양이 되어서 뿌리를 잘 내리고 있는 형상이 될 수 있으니까 진월, 진일에 태어난 것이 갑목이 결코 약하다라고만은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주에 미토와 기토가 있어서 총 사토가 되니까 토가 많아져서 일간 갑목은 일단 토로 인해서 신약하다라고 봐야 되고요. 병화와 사화, 식신이 두 개가 또 있어서 화를 화생토로 토를 도우니까 일간 갑목은 화토에 의해서 신약해지고 연간 계수, 정인에 의지하는 사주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재성이 많고 일간이 신약해진 경우를 재다신약이라 하고요. 재다신약의 사주는 돈을 많이 벌면 아프게 되고 남돈을 벌어주는 사주죠. 어, 사실상 여기 지지에 진중을목, 진중을목, 미중을목으로 어, 일간 갑목 입장에서는 이 을목들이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진중계수 두 개가 수생목으로 일간을 도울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또한 연간의 계수도 사중에 있는 경금으로부터 금생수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죠. 하지만 큰 대세에 지장을 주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여전히 재다신약인 것은 분명하다라는 것이죠. 또한 인성이 재성에 의해서, 많은 재성에 의해서 극을 당하니까 재극인의 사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재극인의 사주는 인성이라는 것이 재성, 재성은 돈이고 돈 욕심이니까 인성이라는 것은 한 사람의 마인드고 멘탈이고 정신인 것인데, 평소에는 양반임내 하다가도 돈 앞에만 서면 이상하게도 자신이 지키고 있던 가치들이 무너지는 현상들이 나타나곤 합니다. 사주는 네 개의 기둥이 모여있는 것입니다. 이 계미라는 기둥을 분석해보면 어머니가 미토라는 성격을 갖고 있는 것이죠. 토의 성격이라는 것은 전원일기 같은 것인데 어, 농촌, 땅 이런 거니까 좀 촌스러운 성격인 거죠. 촌스럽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서는 좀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촌스러움이니까 보수적이고 꽉 막힌 그런 어머니의 모습을 볼 때마다 어머니에 대한 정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사주라고 할 수 있겠고, 감사합니다.